볼보의 엑스씨 육십은 수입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넓은 실내 공간, 우수한 성능, 그리고 안전의 대명사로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이죠. 그러나 워낙 높은 가격으로 측정되어 있을 뿐더러 예전부터 볼보 할인도 잘 없어 구입이 부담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볼보 할인 정보와 더불어 가격을 최대로 줄여 빠르게 출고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차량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봐야겠죠? 우선 연비를 보면 십육 점 팔 킬로미터로 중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편을 보여주고 있어요. 실제 오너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연비 부분에서 만족하신다는 의견들이 대다수고요. 이외에도 긴급 브레이크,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차로 유지 보조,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인기 많은 편리한 옵션들이 깡통에도 포함되어 있죠. 이러한 상품성으로 인해 가격은 생각보다 높은 수준으로 산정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취득세까지 더한다면 최종 금액은 육천팔백사십이만 원에서 구천삼십구만 원까지 만들어지고 있죠. 사실 상품성이 아무리 좋다고 하지만 구입까지는 망설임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금액대인데요. 이러한 가격으로 인해 대부분 할부를 활용해서 구입을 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하지만 가장 저렴한 비파이브로 납부를 한다고 해도 한 달에 무려 백오십사만 원씩 부담해야 하죠. 여기에 달마다 빠져나가는 주유비, 통행료, 보험료 등등을 생각한다면 벌써 허리가 휘네요. 과연 이게 현명한 판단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특히나 다달이 나가는 이자까지 생각을 한다면 남들보다 더 손해를 보고 구입을 하는 격이니 더욱더 망설여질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이렇게 비싸도 저렴하게 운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있는데요. 바로 특판 재고를 활용하는 거예요. 우선 특판 재고는 대량 선구매 할인과 부가세 십 퍼센트 면제로 차값이 초반부터 엄청나게 저렴해지는데요. 부가세 십 퍼센트만 해도 기본으로 육백사십만 원에서 팔백육십사만 원이 빠져나가는 거고요. 다음으로 중고차 한 대 값에 달하는 잔존가치를 미리 제외한 뒤 월 납입금을 산정하고 있어요. 그런 뒤에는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십만 원 고객감사제를 통해 총 사백오십일만 원 추가 할인까지 받아보실 수 있죠. 아까 말했던 취득세와 보험료 또한 월 납입료에 포함되어 있어서 굳이 초기에 큰 금액을 지불할 필요도 없고요. 보험료는 단체 가입이라 사고 이력이 많거나 운전 경력이 적어도 동등한 가격으로 측정되며 경력은 꾸준히 인정돼요. 이렇게 계산된 월 납입료는 할부처럼 이자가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내 자산이나 부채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청약 또는 대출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영향이 없죠. 특히나 엑스씨 육십은 비즈니스 차량으로 이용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개인 혹은 법인 사업자 전용 혜택 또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사실 사업체를 운영하다 보면 세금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부담을 겪으시는데요. 하지만 특판 재고는 연간 천오백만 원까지 주유비, 렌트비, 통행료 등등 비용 처리 가능해서 사업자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이득인 혜택이죠. 사실 요즘은 렌트사가 많아지고 있어서 개개인이 가져갈 수 있는 혜택을 모두 확인한 다음 최대한으로 바꿔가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당사는 견적마다 녹아있는 영업자 수수료를 영 원으로 해두어 금액적인 부담을 한 번 더 덜어드렸는데요. 이는 부동산에 제공하는 복비와 같은 개념이며 사실상 금액은 부르는 게 값이고 오너분들 월 납입료 안에 포함되어 있지만 당사는 과감하게 영업자 개인 수익을 없애두었고 대신 모든 성과는 연봉 협상을 통해 제공하고 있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받아보실 견적은 저렴해질 수밖에 없죠.
또한 최저가 보상제라고 하여 다른 곳에서 받아보신 견적보다 더 저렴하게 다시 산정해드리고 있어요. 이처럼 나에게 맞는 최저가 견적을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를 남겨주세요. 혹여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 편하게 주세요. 현재로서 엑스씨 육십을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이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나 구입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 꼭 활용하셔서 부담 없는 엑스씨 육십을 멋지게 운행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